빨리 가자 너클즈. 썩 즐거운 인생이었다. 오! 어! 하! 소닉 쓰리 에어. 자, 오늘 게임은 소닉 쓰리 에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던 소닉 앤 너클즈가 북미에서 새롭게 리마스터된 그런 버전이라고 하는데요. 팬들이 만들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퀄리티를 가지고 있을지 저와 함께 달려보답시다. 갑시다. Let's get it. Let's get it. 야, 뭐야, 너클즈 전용 오프닝이 있는데? 맵도 완전 바꿔버렸어. 설마 여기에 아!
No. 없어요.
여기 소닉이 출발하는 곳 아니야. 그럼 여기서는 빌드가 똑같이 있겠네. 일로 들어가면 와우! 야, 완전 프레임 깔끔해. 이게 프레임 드랍 때문에 실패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프레임이 깔끔하면 실패할 일이 없지. 초초초초초초초초. 그렇지! 완벽 컴플리트. 여기서는 이쪽으로 가서 한번 구른 뒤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왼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부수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다시 한번 들어갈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소닉을 언제 제일 많이 했냐면 때는 바야흐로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그 피에스피에 소닉 쓰리 앤 너클즈를 넣어다가 수업 시간에 했어요. 자, 이쪽으로 간 다음에 점프! 그리고 이쪽에서도 한 마리 제거! 우측으로 한번 구른 다음에 여기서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공간이 있어요. 여기서 팡! 팡! 그리고 떨어진 다음에 우측으로 구르고 점프를 해서 벽에 붙여요. 그리고 올라간 다음에 한 번 더 벽에 붙고 올라가서 여기서 구르고 점프 밟고 나간 뒤 여기서는 너클즈는 우측으로 가야 됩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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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착하면은 너클즈의 점프력이 낮기 때문에 여기서 한 방에 제거가 안 되는데 기다렸다가 정확하게 지금이에요. 툭! 그럼 제가 맞아요. 너클즈가 점프력이 안 좋아서. 너클즈 손으로 쳐야 돼. 너클즈니까. 너클즈는 점프력이 영 좋지 않습니다.
뭐요?
그리고 길이 달라요. 소닉이 가는 길로 안 가기 때문에 아이고야! 이런 식으로 당하는 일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얘는 벽 타는 기능이 있어서 이게 정말 좋습니다.
아구님 똥겜 좋아하시던데 혹시 레고 레이싱 이런 해보셨나요?
점프 샷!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똥겜을 좋아했어. 난 항상 한결같이 갓겜을 좋아했단 말이야. 이게 갓겜이지 똥겜이야? 죽어버려 이 녀석. 쏴봐. 아, 이 자식 대단한 녀석이다. 호잇. 너클즈가 소닉보다 좋느냐? 구려요. 이 우간다 너클즈 찌꺼기 같은 녀석 굉장히 도움이 안 돼요.
아니 너클즈 이 개자식 여기도 못 올라가고 말이야. 디디디디디디디디. 딱 봐도 너클즈 이쪽으로 가라고 만들어놨네. 아니 이거 논리적으로 가능한 거야? 포물선을 그리자. 점프를 뛰어서 여기에 탁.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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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그지 같은 맵이 다 있어. 딱! 너클즈도 오십 개만 모으면 변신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보호막이 있는 상태에서 변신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바로 지금 변신할 수가
없어요.
왜 안 따라가는 거야?
있네요. 이게 변신? <laughs> 번쩍거리는 게 변신이냐? 내 감각상 이 왼쪽에 무조건 슈퍼링 있어.
짜자잔.
없어요.
I believe in not my love. 바로 지금이야! 역시 난 대단해. 이걸 한 번에 성공하다니. 변신이다 너클즈!
Yes, sir.
나의 슈퍼 컨트롤을 보여주마. 떨어지는 컨트롤을 말이야. 길을 잘못 든 것 같군.
이 녀석.
어! 아, 너클즈 진짜. 아니, 너클즈 일로 못 간다니. 이럴 수가. 어, 무너진 다리. 다 무너졌나? 어, 아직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가자, 너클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아, 잘 있거라, 너클즈. 썩 즐거운 인생이었다. 아니, 너클즈는 보스전이 달라. 뒤통수 한 대. 일로 와, 이 녀석. 아! 마지막 공격! 소닉은 이게 좋아. 아, 안 좋아. 그지 같은 게임. 아, 개 열받게 만들어놨어. 나 한 목숨밖에 없다리. 빨리 부셔 그냥. 동전 챙기면서 부셔. 원동전 플레이다. 흐아! 로와 이 녀석! 오, 보스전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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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건방진 녀석. 나랑 너클전을 뜨자는 건가? 빠! 빠! 오!
어! 바이 자식! 아, 누가 디자인해놨냐 이거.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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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또 이거를 해야 돼. 우휴! 단 한 번의 미스도 없이 모든 에메랄드를 다 습득해버린 아구 너클즈입니다. 간다! 하이퍼 너클즈! 도대체 뭐가 다른 거야 이 녀석. 시청자 놈들 건맥스 대부만. <laughs> 시청자 건맥스 대부만 부탁. 건맥스 대부만 부탁. 자, 콩콩콩. 그렇지. 와우, 번개. 아니, 버그! 님들 제가 버그를 썼어요. 야, 버그 좀 쓰지마 너클즈. 와, 뭐지? 대충 버그로 찾아냈다리. <laughs> 어, 이 보스는 가만히 있어도 깰 수 있죠. 지하라서 자멸할 겁니다. 자멸하거라. 소닉의 모든 맵 중에 가장 스트레스 받는다는 맵. 뭐야, 왜 시작부터 왜 그래? 야야야, 버그 아니야! 아, 너클전에 이미 유령들이 풀려있는 상태구나. 왜 그런 거야? 소닉들이 풀고 가서 그래?
유령이 두 마리인거 보니 고닉이랑 고일즈 같은데.
<laughs> 저 유령 사실 소닉이었다. 비켜 임마! 아니 이게 왜 죽는 거야! 아니, 메카 사닉이 아닌가? 추추추추. 아니 무슨 일이지? 저 녀석! 저거를 변신하다니! 지금 한 대 때리면 되지롱. 안 때리지네. 언제 때려야 되냐 친구야? 지금이다!
안녕히 계세요.
안돼, 좀 멀다. 어, 큰일 났다리.
그렇지! 건방진 녀석 죽어버려! 어디 너클즈한테 까불어! 그렇게 너클즈가 살던 부유성에서 너클즈는 에메랄드를 되찾고 소닉을 따까리로 부리게 된다.
뭐요?
암튼 내가 다 했다. 자, 소닉 쓰리 에어 오늘 처음부터 너클즈 엔딩까지 쭉 달려봤는데요. 저번에 소닉으로 했어서 이번에 너클즈로 한번 해봤는데 정말 리마스터가 잘 돼서 그런지 충분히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고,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오늘의 소닉 쓰리 너클즈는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야, 설마 너클즈도 부딪히면 어떻게 되냐? 미사일 한번 박아보자. 와, <laughs> 너클즈 구른다. 와, 이걸 구현하다니. 레알 쩐다. 짜식아, 이건 내 거야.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저건 또 뭐야? 죽어버린 소닉인가? 카오스 에메랄드도 우주에 놓고 왔어요. 섬은 구할 수 없게 된다. 배드 엔딩.
바이바이.